여기는 알포인트. 고립 159일째. 우리 소대원들이 점점 미쳐가고 있다.
아, 소대장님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졌습니다.
아, 견딜만해.
의무병!
아,
예.
충성!
이 친구는 미치지 않았겠지?
그렇습니다. 의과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 중 엘리트입니다.
이봐, 내 상태 좀 봐주지.
예, 지금 머릿속 상태를 보아하니.
그래, 어떤가?
어떤 상태야?
그 뭐지?
왜 그래? 왜?
그 서예할 때 이 뭐 갈잖아. 그때 그 밑에 있는 거 이름이 뭐더라?
목인 뭐야? 그게 벼루지.
예, 뾰루지가 않았습니다.
뭐야 이게? 야, 이런 억지가 어딨어? 치료하라니까. 아, 나 진짜 얘 골 때리네.
예, 골 때리겠습니다.
야, 이 골을 왜 때려?
그거를 왜 때려?
너 일어나봐. 너 의무병 맞아? 너 정체가 뭐야?
사실 전 특수부대 요원입니다.
아니, 이건 특수부대 요원 중에서도 최정예 요원만 받는다는 그 마크 아닌가?
맞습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완벽히 위장해서 땅굴을 판 후 적진에 진입하여 적을 초토화시키겠습니다.
그래, 자네만 믿겠네.
충성!
충성! 저 친구만 믿으면 될 것 같아.
네, 믿을만 합니다.
그래.
하지만 소대장님, 주위에 지뢰가 너무 많습니다.
아, 이렇지. 그래, 구조대원 언제 온다는 거야?
아이, 구독 모르는데.
자네들 괜찮나?
누구십니까?
나는 구조작전 30년 동안 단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 유난민 대령이다.
윤 대령님, 주위에 지뢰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찾은 지뢰만 해도 수만 개가 넘는다.
오, 야, 우리 지뢰를 빨리 제거해갖고
나만 믿으면 돼.
그렇습니다. 윤
탈출을 하자고.
자, 봐!
대령만 믿으면 우리 탈출.
자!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어허! 여길 딱 누르면 짠!
터졌네.
죽는 건가?
야, 이거를 뭐 이상한 걸 갖고 와가.
이게 뭐하는 거야? 와, 나 저, 누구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적군에게 붙잡혔다가 도망쳐 나왔어요. 아, 이제야 살 것 같네요.
우리도 가망이 없어요. 적진 앞에 있는 지뢰를 제거하면 될 것 같은데 방법이 없다고요.
제거하는 건 제게 맡기세요.
아니, 어떻게 제거를 해요?
바로 묵은 각질 제거해드리는 이 화산석 돌인데요.
에? 이게 왜 나와?
얘 덕분에 저희 지금 미인 소리 듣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발꿈치 미인이요.
어우, 뭐야?
아우, 그걸 왜?
그렇다고 얘가 묵은 각질만 제거를 해주느냐?
에.
아니죠. 우리 여성분들 여름철에 겨털 때문에 고민 많으시잖아요. 외출하기 전에 요거 한 번만 꼈다가 빼주면요, 바로 제거됩니다.
아우!
정말 마네킹 겨드랑이 같잖아요.
어우! 어우! 잠깐만, 이거 나 하나 살게요.
오늘 웬일이야? 진짜요?
이거 다 제거되는 거 맞죠? 이거 받아요.
그럼요.
폭탄 제거. 빵! 와, 진짜 얼굴에 뱉었어.
너 100일 만에 휴가 나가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집에 갔는데 너희 집 이사가 있어라.
예. 뭔 소리야 지금? 우리 엄마가 알려줘야지 그걸.
가족들을 말하고. 죄송해요.
아, 진짜.
제가 너무 지쳐서 그랬나 봐요. 근데 우리 진짜 빠져나갈 방법 없어요?
아, 나도 방법이 없다고요. 나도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그럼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살려줘요?
바로 밋밋한 스타일 살려드리는 이 헤어스프레이인데요.
뭐야 이게? 아,
그렇다고 얘가 머리 스타일만 살려주느냐? 우리 여성분들 앞뒤 구분이 안 가서 고민이신 분들 요거 한 번만 뿌려줘 보세요.
예? 우와,
바로 볼륨 살아납니다. 짠!
그래요? 뭐야 이게?
누가 배에다 뿌렸대요?
뭐야, 배 살아났잖아, 살아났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네. 아, 또 뱉어 진짜.
너 휴가 나가가지고 너희 가족들이랑 물 좋고 공기 좋은 계곡으로 놀러 갔는데 가만 있어봐, 여기 어디서 많이 본 데인데.
예. 어딘데 여기가?
너희 부대 앞이어라.
아, 왜 거기를 가요?
아, 여기 올 이유가 없잖아. 여기 왜 왔어 그러면?
휴가인데. 아, 맞다.
아이, 진짜.
내가 깜빡하고 있었어. 우리 특수부대 요원이 완벽 위장 후에 적진을 초토화시키기로 했어. 이봐, 준비됐나?
예, 준비됐습니다.
좋아, 출동해.
저만 믿으십시오.
자, 가자, 빨리 나와, 빨리. 어?
여보세요? 잠깐만요.
뭐야 이게? 아, 진짜 이게 뭐야, 멍충아.
왜 때려? 왜 때려?
아.
와, 진짜 다들 미쳤어.